2026 쌍용 티볼리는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니라 완전한 세대교체 수준의 makeover로 돌아왔고, 지금 이 순간 소형 SUV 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화제 중 하나로 떠오르고 있다. V12 Society 채널에서 전해드리는 이번 리뷰에서는 디자인, 실내 변화, powertrain, 가격, 판매 전망, 그리고 실제 소비자 반응까지 모두 한 번에 정리해본다. 먼저 외관부터 보면 2026 티볼리는 기존의 둥글고 귀여운 이미지에서 벗어나 훨씬 각지고 강인한 SUV 스타일로 변화했다. 전면부는 쌍용의 새로운 패밀리 룩이 적용된 와이드 그릴과 날카로운 LED 주간주행 등이 시선을 사로잡고, 헤드램프는 슬림해지면서도 하이테크한 이미지를 강조한다. 측면 라인은 휠 아치가 더 두툼해졌고 새로운 17인치와 18인치 알로이 휠 옵션이 제공되면서 젊은 감각과 스포티함을 동시에 만족시킨다. 후면부 역시 full LED tail lamp와 입체적인 범퍼 디자인으로 한층 고급스러워졌다는 평가가 많다. 실내로 들어오면 변화는 더 확실하다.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12.3인치 센터 디스플레이가 하나로 이어진 파노라마 디스플레이 구조가 적용되어 이전 세대 티볼리와는 완전히 다른 분위기를 만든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최신 UI로 개선되어 반응 속도가 빠르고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기본 지원해 실사용 편의성이 크게 향상됐다. 소재 역시 소형 SUV라는 한계를 넘어 소프트 터치 소재와 투톤 컬러 조합을 적극 활용해 가격 대비 고급감이 좋다는 평가가 이어지고 있다. Powertrain 부분에서는 1.5 터보 가솔린 엔진이 주력으로 최고 출력 약 163마력 수준을 발휘하며 6단 자동 변속기와의 조합으로 도심과 고속도로 모두에서 부드러운 주행감을 제공한다. 연비는 복합 기준 리터당 약 125만 대 수준의 판매를 목표로 하고 있으며 글로벌 시장까지 포함하면 총 판매량은 그 이상을 기대하고 있다. 특히 디자인 변화와 실내 품질 개선에 대한 반응이 긍정적이어서 출시 초기 계약 물량도 빠르게 증가할 가능성이 높다. 실제 온라인과 오프라인에서 소비자들의 반응을 살펴보면 이제야 티볼리가 제대로 된 SUV 느낌이 난다. 실내가 정말 많이 좋아졌다. 가격 대비 옵션 구성이 괜찮다. 라는 긍정적인 의견이 많다. 반면 일부에서는 전동화 모델이 바로 나오지 않는 점이 아쉽다. 연비가 경쟁 모델 대비 아주 뛰어나지는 않다라는 현실적인 지적도 함께 나오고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체적인 평가는 상당히 호의적이며 특히 첫 차를 고려하는 젊은 소비자층과 실속형 패밀리카를 찾는 소비자들에게 매력적인 선택지로 떠오르고 있다. 종합적으로 보면 2026 쌍용 티볼리는 단순히 기존 모델을 개선한 수준을 넘어 브랜드 이미지를 다시 세우기 위한 중요한 전략 모델이라고 할 수 있다.
디자인, 실내, 안전, 가격까지 균형 잡힌 업그레이드를 통해 소형 SUV 시장에서 다시 한번 존재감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으며 앞으로의 판매 성과에 따라 쌍용 브랜드의 미래 방향성까지 가늠할 수 있을 것이다. V12 Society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최신 자동차 트렌드와 솔직한 리뷰를 계속해서 전해드릴 예정이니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자유롭게 남겨주시길 바란다.